현대자동차 포니쿠페 같은 경우는 주자로의 디자인이었는데 모터쇼에서 첫 선을 보이고 양산을 열심히 준비하다가 오일 파동으로 세계적인 불경기 때문에 양산이 중단된 불운의 컨셉 카로 말 알려져 있습니다. 메르세데스 벤츠에서 나온 컨셉 카인데 아바타를 디렉팅한 제임스 카메론 감독과 함께 개발한 디자인이라고 알려져 있죠. 차와 함께 내가 교감하고 있다라는 인터랙션을 제공하는 굉장히 독특한 사용감을 지니고 있는 그런 컨셉 카. 포니쿠페 같은 경우에 스타일링 굉장히 멋있긴 하지만 조금 더 사용자 경험을 살려준 음, 아바타 컨셉 카로 하겠습니다. 둘 다 이제 피터 옵스빅이라는 유명한 노르웨이 디자이너의 의자인데요. 지금 보시는 글로브 체어도 다양한 posture를 취할 수 있는 의자입니다. 스토케는 지금 뭐 마케팅에도 성공한 제품이죠. Sustainable한 디자인의 대명사이기도 합니다. 저는 스토케 예, 트립 트랩 의자로 하겠습니다.